어, 여긴 태주산업인데요. 대리님을 모시고 태주산업에 대해서 잠깐 설명 듣겠습니다.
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사업 회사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제품은 눌러서 꽂는 콘센트고요. 기존에 사용하시는 게 이제 코드를 뽑기 힘드신 분들이나 한 손이 불편하신 분들, 코드 뽑기 힘들고 불편하신데 저희는 이제 눌러서 꽂기, 한 손으로도 편하게 눌러서 전기를 들어오게 하고 다시 한 손으로 눌러서 뺄 게 있게끔 이렇게 만든 제품이고요.
아, 그렇군요. 네.
이 상태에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아서 대기전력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아무데나 놓고 쓸 필요 없으시 눌러서 끄고 눌러서 거치해놓고 이렇게 쓰시면
네. 굉장히 제품이 독특하네요.
네. 특허 제품.
아, 그러세요?
네.
그럼 여기 주력 상품은 뭘, 뭔가요?
저희 주력 상품이 이제 멀티탭 이구, 삼구, 사구가 이제 주력 상품이고요.
네.
요 개발 동기는 이제 매립형 콘센트를 많이 찾으셔서 그거를 이제 대체용으로 이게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꽂고 이 기능을 쓰시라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 여기는 램프 기능까지 넣어서 전기가 통할 때는 이렇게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끔.
네. 그러면 이 제품 말고 또 다른 제품은 없으세요?
네, 저희는 멀티탭, 콘센트, 예, 요 특허에서 나온
아, 이 제품 한 가지로. 네. 아, 네네네. 아, 대단한 발명품이네요. 네, 마지막 소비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음, 이제 코드 뽑기 힘드신 분들이나 항상 불편하신 분들도 쉽게 저희가 뽑을 수 있고, 대기전력 차단 쉽게 코드 뽑으라고 하는데 잘 안 뽑히고 힘든데 이렇게 눌러서 뽑고 눌러서 빼면 편리하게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